네, 안녕하세요. 로일리머입니다. 오늘은 1136회 로또 당첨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날짜는 9월 11일 수요일 오후 10시 43분이고요. 네, 1136회 로또 당첨번호 결과는 당첨번호는 21, 33, 35, 38, 42, 44. 보너스 번호는 1번입니다. 네, 번호가 뒤쪽에 다 몰려있네요. 네, 우선 일단 빠르게 확인을 먼저 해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장은 깡이고요. 뒤쪽에 번호가 다 몰려 있어서 조금 확인하기 쉽네요. 네, 두 번째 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등 당첨되었고요. 두 번째 장에서 5등 당첨되었습니다. 세 번째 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장은 꽝이고요. 네 번째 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번째 장도 꽝이고요. 다섯 번째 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장도 꽝이고요. 네, 여섯 번째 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장도 꽝이고요. 일곱 번째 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곱 번째 장도 꽝이고요. 네, 여덟 번째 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덟 번째 장도 꽝이고요. 아홉 번째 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홉 번째 장도 꽝이고요. 마지막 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장도 꽝이고요. 네, 이렇게 1136회도 1135회에 이어서 5등 한 장 당첨되었고요. 네, QR코드 당첨 결과, QR코드 확인 결과, 네, 오랜만에 아무 실수 없이 제대로 되었고요. 네, 이렇게 해서 당첨 용지는 한 장이고요. 나머지 9장은 꽝입니다.
네, 이렇게 다 넣어봤고요. 네, 이번 주 1136회는 5등 한 번으로 끝이 났고, 1137회는 아직 구매는 안 했지만 일단 구매를 하더라도 네, 저 추석 연휴가 있어서 본가로 가야 하는 일이 있어 아마 업로드가 또 차주에도 한 목요일, 금요일 정도로 늦어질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이번 연휴까지가 끝나고 나면은 다시 <laughs> 정상적인 네, 업로드 주기에 맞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모두에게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